개그 언니들 너무 예쁘다. 뭐. 이 언니는 신발을 잃어버렸나 봐. 의자 위로 올라가면서 신발을 벗고 그냥 그대로 올라왔어요. 이 자녀분이
지금 한 명이요.
어이구야, 진짜요?
첫째는 아들.
첫째는 아들이고 아, 아직 몰라요?
지금 십사 주.
아, 성별이 어, 어떠면 좋을 것 같아요? 어, 딸이면 좋겠죠? 아들 날 것 같아요. 죄송한데 진짜야. 아들 날 것 같아요. 죄송한데 진짜야. 옷을 이렇게 까맣게 입고 왔는데 이렇게 많이 까매면 아들을 낳아요. 죄송한데. 신발을 벗고 올라온 거와 동시에 언니는 아들이에요. 진짜 확정이에요. 이 주 있다 디엠 주세요. 아시겠죠? <laughs> 저한테 너무 궁금하니까. 그치? 자녀분이 몇 살이세요?
이십 개월.
이십 개월 엄마예요. 네, 성별이.
딸.
딸 엄마예요. 네. 딸 엄마들은 이렇게 생겼어요. 옷도 이렇게 입고. 아시겠어요? 아시겠죠? 지금 이런 어떤 막 부끄러움과 이런 밝은 옷 막 있잖아요. 십사 주 엄마부터 가겠습니다. 백 퍼센트의 아들이에요. 아시겠죠? 아들이에요. 아들은 얼마나 진취적이야. 전진, 전진. 아들 전진. 싸우자.